반갑습니다. 코인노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 국내 최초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에서 비트겟 수수료 팔천만 원 돌려받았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노트입니다. 여러분들 비트겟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만 받고 계시죠? 오늘 영상 보시면 제가 여러분 수수료 정확히 오십사 퍼센트 다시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비트겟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 기본에다가 제가 내는 수수료에서 오십사 퍼센트씩 환불받고 있습니다. 이걸로 지금까지 한 팔천만 원 정도 환급받았어요. 수수료로만 말이에요. 제가 이거 환급받는 대신 돈 냈을까요? 아니요. 그럼 이거 받는 대신에 referral 활동했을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여기를 쓰시게 되면 누구나 비트겟 수수료 절반 넘게 받아갈 수 있습니다. 소개합니다. 선물거래 수수료 환급 플랫폼 테더맥스를 말이죠. 테더맥스는 여기 보시는 유아이디 조회로 수수료를 받아갈 수 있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쓰고 있는 계정은 유아이디로 조회가 안 됩니다. 테더맥스가 가진 referral 코드로 가입한 사람들만 특혜처럼 받아갈 수 있는 거죠. 테더맥스는 여러 해외 선물 거래소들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고 있는 수수료를 돌려줄 수 있는 플랫폼인데요. 여기 테더맥스에서 제휴 맺은 거래소가 총 일곱 군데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단연코 빛나는 비트겟 수수료 할인 오십 퍼센트에다가 payback만 오십사 퍼센트 해줍니다. 할인에 payback이라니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제가 천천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쉽게 여러분이 수수료로 비트겟에다가 백만 원을 내야 한다고 봅시다. 그러면 일단 referral 코드로 가입한 분들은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백만 원이 아니라 오십만 원의 수수료를 내겠죠? 근데 테더맥스는 여러분이 냈던 오십만 원 중에서 오십사 퍼센트, 이십칠만 원을 다시 환급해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내는 수수료가 거의 반의 반이 되겠죠? 참고로 테더맥스가 돌려주는 수수료는 비트겟에서 받지 않습니다. 여기 홈페이지에서 받아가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테더맥스의 페이백 구조를 보면 쉽습니다. 여러분이 테더맥스로 비트겟에 가입했어요. 그러면 매매하면서 수수료를 지불할 겁니다. 그러면 거래소에서 여러분에게 받은 수수료에서 어느 정도를 테더맥스한테 줍니다. 테더맥스가 영업해서 데려온 사람이니까요. 그러면 거래소와 테더맥스 사이의 금전관계는 거기서 끝납니다. 남은 건 유저, 그러니까 수수료를 낸 우리와 테더맥스 사이의 금전관계만 남은 거죠. 수수료 환급받을 때 이때 여기 유아이디 검색창을 씁니다. 여기다가 이쪽 referral 코드로 가입한 계정의 유아이디를 적어주면 저처럼 수수료가 얼마나 쌓였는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수수료를 환급받기 위해서 이분들의 referral 코드를 쓴 거죠. 테더맥스 referral 코드 쓰는 방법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거래소들보다는 쉬운 편이죠. 왜냐면 비트겟에서 그냥 새로운 계정만 만들면 됩니다. 케이와이씨 같은 절차는 기존 계정이랑 다른 신분증만 쓰면 되고요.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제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다가 올려둔 테더맥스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보입니다. 여기서 전체 거래소를 누르면 이쪽에서 페이백 지원해주는 거래소들이 나오는데요. 비트겟은 추천 거래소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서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비트겟 수수료 정보랑 테더맥스에서 주는 혜택이 하나씩 나옵니다. 여기 나오는 정보는 나중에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고요. 가입하는 분들은 여기서 왼쪽 보시면 페이백 계정 만들기라고 하얀 버튼이 있는데요. 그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비트겟 거래소 가입하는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여기서 앞으로 수수료 환급받을 계정을 하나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케이와이씨 같이 간단한 거는 일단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신원 인증하는 방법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서 페이백 계정 만들기 옆에 파란 버튼을 누르시면 어떻게 하는지 나옵니다. 글로도 있고요. 여기 테더맥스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영상도 있더라고요. 편한 거 보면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입하고 나면 여러분 계정도 여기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매매하시다가 한 번씩 수수료 얼마나 쌓였는지 확인하고 싶으시면 여기서 페이백 받아가시면 됩니다. 참고로 페이백 기준은 백 USDT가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남은 페이백 있죠? 이게 백 달러가 넘어야 한다는 거예요. 페이백 신청하고 나면 테더맥스에서 여러분한테 지갑 주소를 받아서 정해진 시간에 수수료 입금해줍니다. 내역은 현물 지갑으로 보시면 되고 시간은 매일 오후 다섯 시, 열한 시 이렇게 총 두 번 진행됩니다. 참고로 여기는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예요. 그래서 페이백 신청하면 무조건 당일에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내고 있는 수수료 충분히 절반 넘게 아낄 수 있습니다. 수수료 할인만 받지 마시고 여기서 내는 수수료 절반 넘게 환급 받아가세요. 테더맥스 쪽에서 항상 하는 말이 있더라고요. 페이백은 안 받으면 안 받을수록 손해가 커진다. 반대로 보면 페이백은 받으면 받을수록 이득이라는 말이죠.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수수료 아깝게 이상한 데 흘려보내지 마시고 여기서 다시 지갑으로 받으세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코인노트였습니다.